네, 안녕하십니까. 김송정입니다. 오늘은 김송정 머리터가 개발한 현대 열펌의 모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개발한 업적을 남기고 싶어하고 알리고 싶어 합니다. 근데 가끔씩 미용계에서는 네가 개발한 것을 세상에 알리지 말라, 네가 개발했다고 말하지 말라 라고 말하는 미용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경쟁 심리에서 그런 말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 뭐 다른 여러 가지 의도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그런 분도 있지만 많은 미용인들이 김송정 머리터 개발한 현대 열펌의 모든 것에 대해서 열펌의 선구자, 열펌의 선도자라고 칭찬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김송정 머리터가 무엇을 개발했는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9년, 2000년 사이에 손상 없는 열펌에 대한 원리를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손상 없는 열펌의 원리를 개발하고 볼륨 매직과 볼륨 매직 세팅, 그러니까 볼륨 매직 아이론, 볼륨 매직 세팅이란 레시피를 최초로 개발을 했습니다. 볼륨 매직 스타일은 지금의 뭐 C컬펌, CS컬펌 되는 그런 스타일의 일련의 과정을 말하는데, 뿌리를 살려주고 중간에 곱슬은 펴주고 끝머리는 C컬이나 아니 S컬러는 스타일을 개발한 것입니다. 그리고 뿌리를 살려주고 중간에 곱슬은 펴주고 끝머리에 S컬러는 볼륨 매직 세팅, 볼륨 매직 세팅의 레시피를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2002년도에는 남자의 퓨전 아이론 퍼머를 개발했습니다. 퓨전 아이론 퍼머는, 퓨전 아이론 다운펌은 위에 부분은 아이론으로 뿌리 살려서 아이론 뭐 C컬이라든가 웨이브를 하고요. 옆머리 뒷머리는 매직기로 다운을 하는 스타일을 말합니다. 퓨전 아이론 다운펌을 개발한 게 2002년도고요. 또 2002년도에 지금의 히피펌이라고 말하는 볼륨 세팅으로 하는 히피펌 스타일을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히피펌 스타일을 일반 펌으로 타고 뭐 다양한 스타일로 하는데, 뭐 예전에는 그냥 꼬불한 파마를 웨이브 파마였는데 지금은 그거를 히피펌이라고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김송정 머리터 개발한 거는 히피펌을 개발한 게 아니라 열펌으로 뿌리를 살려서 아이론으로 뿌리 살려서 top에서부터 웨이브가 나오는 spiral winding의 히피펌을 개발한 것입니다. 2002년도에는 세팅 퍼머 28mm, 30mm를 이용한 지금의 말하는 지금 말하는 엘리자베스 펌, 젤리펌 이런 25mm, 28mm, 30mm rod로 top에서부터 나오는 굵은 웨이브 스타일을 김송정 머리터에서 TV라든가 미용 잡지를 통해서 많이 선보였던 스타일입니다. 지금에 와서는 이름이 바뀌어서 젤리펌이라든가 엘리자베스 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스타일은 같지만 이름이 바뀐 것 뿐입니다. 김송정 머리터에서 개발한 볼륨 세팅으로 한 굵은 웨이브 퍼머를 지금은 젤리펌, 엘리자베스 펌 이렇게 말들 하고 있습니다. 젤리펌은 굵은 히피펌이라고 할 수 있는데 top에서부터 25mm 이상의 컬을 나오는 스타일을 젤리펌이라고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 30mm, 33mm rod를 사용해서 top에서부터 굵은 웨이브를 자연스럽게 하는 퍼머를 지금의 엘리자베스 펌이라고 이름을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송정 머리터에서 항상 강조하는 연화 열펌을 보면 안된다. 모발에 로드를 감아서 당겨보거나 꺾어보거나 로드를 감아서 보는 연화 열펌은 대부분 과연화입니다. 그런 과학적이지도 않고 연화와 환원은 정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잘못된 과학적이지 않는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펌을 할 때 모발에 바르고 환원을 보는 것이지 물리적으로 당겨보고 꺾어보고 로드 감아서 보는 열펌은 대체적으로 연화가 잘 됐다 하는 순간 다 과연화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첫날은 퍼머가 나올 수 있지만 그 다음번 다음번 시술할수록 모발의 손상이 가중되어서 퍼머 시술을 할 수 없게 되고 결국 복구펌이나 복구 매직 스타일로 해서 머리를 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열펌은 연화 열펌이 아닌 환원 열펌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원 열펌은 2002년도에부터 김송정 머리터에서 늘 강조한 퍼머입니다. 그때부터 연화 열펌은 되지 않는다, 환원 열펌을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대부분 미용사들은 그 개념에 대해서 좀 인지를 못했지만 지금은 미용사들이 환원 열펌에 대해서 조금씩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김송정 머리터에서 개발한 획기적인 열펌 레시피 중에 하나가 모발과 펌제를 사용했을 때 환원의 임계점, 그 다음에 4대 열펌 도구 매직, 세팅, 아이론, 디지털 펌기의 수소결합의 임계점을 레시피화해서 모든 미용사가 열펌을 처음 시작한 사람도 쉽게 손상시키지 않고 각 모발에 맞춰서 열펌의 원리를 이용해서 수소결합의 임계점을 이용해서 실패를 줄이고 완성도를 높이는 레시피를 개발하고 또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